코스 갑니다.
자, 이거는 연제운 슈퍼 태클 나왔네요.
예. 연제운 선수가 성남의 리드를 지켜주고 있습니다.
어, 일단 제가 이렇게 전경기를 울산전 때 비록 교체를 좀 돼서 전경기 풀타임은 아니지만 전경기 이렇게 선발 출전할 수 있을지 솔직히 상상 못했거든요. 근데 뭐 감독님이 이렇게 계속 끝까지 믿고 기회를 주셔가지고 전경기를 좀 뛸 수 있었던 것 같아서 감독님한테 되게 감사한 것 같아요. 어, 일단 간절함인 것 같아요. 왜냐면 항상 한 경기 한 경기 이제 안주하지 않고 항상 더 배우려고 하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서른여덟 경기를 다 뛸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좀 간절함이 되게 필요한 것 같아요. 올 시즌도 많은 팬분들이 이렇게 오셔서 응원해 주신 덕분에 그래도 이렇게 잔류를 한 것 같아요. 목표로 했던. 그래서 항상 팬분들 덕분에 이렇게 올해도 잘 마무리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내년에도 더 많은 관심, 관심과 응원, 응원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